자, 얘 문제 보면 이 문제 풀이부터 하지. y는 마이너스 2x 제곱 그래프를 어떻게? y축 방향으로 4만큼 이동했어. y축 방향으로 4만큼. 됐니?
네.
이랬더니 꼭지점 좌표가 p, q가 되고 축의 방정식이 이렇게 되더래. 됐어? 지난 시간에 마지막에 어떻게 했냐면 2차 함수의 식은 꼭지점을 이동시켜서 그걸로 식 만드는 게 편하다 그랬어. 맞아?
네.
그지? 그럼 얘 꼭지점부터 찾자. 얘는 얘 완전 제곱식 안에가 0이 되게끔 하는 x값이라 그랬지. X가 0이네. 이때 x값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y값은 0 나오죠? 얘가 꼭지점 이거. 됐어? 그럼 얘를 y축 방향으로 4만큼 이동했으면 어떻게 해? 그냥 y값만 4 더하고 x는 안 더하면 되겠네.
네.
축의 방정식은 어떻게?
잘.
X는 꼭지점의 x좌표였지? 꼭지점을 지난 직선이니까. 근데 이거를 만약에 식으로 표현한다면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원래 얘가 A고 얘가 B라고 하면 X축으로 A만큼 이동했으면 X 대신에 X-A를 대입하면 되고 Y축 방향으로 B만큼이면 Y 대신에 Y-B를 갈아 끼는 거야.
네.
그 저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지. 되니? 얘를 정리하는 게 원래 평행이동 값이야.
네.
됐어? 근데 식으로 이동하면 귀찮아. 그래서 꼭지점 이동하는 게 편하다. 왜냐면 어차피 꼭지점 구해서 할 거니까. 자, 그럼 뒷장 넘겨서. 와우. 다음 유형 9번 형태가 y는 이런 형태야. 됐어? 그럼 얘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기본형은 이거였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 얘 변한 거를 보면 우리 앞에서 한 내용이랑 똑같아. 얘가 얘가 됐네. 그지? X 대신에 뭘 갈아 꼈어? 맞니? 그럼 아까 평행이동 이렇게 한다며. 이게 P였지? 그럼 원래 이게 P란 얘기네. 맞아? 그래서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를 찾자는 얘기야. 됐어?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그래프가 아유, 우리 희재 열심히 잘 보고 있어? 아니요. 자, X축으로 이동했다는 얘기는 이렇게 움직인다는 얘기지?
네.
얘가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는 얘기야. 됐어? 그래서 요 그래프의 특징만 알아보면 돼.
네.
자, 근데 우리가 앞에서도 얘기한 게 평행이동을 했다는 얘기는 당연히 뭐가 똑같아야 돼? 2차 계수. 얘 모양을 담당한다 그랬지? 맞아? 기울기는 1차 함수 얘기. 145번 해봅시다. 자, 얘 똑같으면 되죠? 찾자. 아, 이거 아니네, 아니네, 얘 맞네, 얘 아니네, 아니네, 얘 맞네.
아니죠. 아니죠. 맞죠.
이거 두 개네. 됐어? 자, 이번에 평행이동해서 식 찾는 거야. 할 수 있을까?
아니요.
네, 할 수 있어요. <laughs> 평행이동 어떻게 하자고? <laughs> 꼭지점 이동해서 식 거꾸로 만들자 그랬어. 그지? 맞아? 아이 똑똑하여라. 146번 해봅시다. 아이 똑똑해라. 자, 봅시다. 자, 얘 평행이동과 합친 거밖에 안 돼. 그지? 항상 평행이동은 뭘 이동시키라고? 꼭지점. 얘 꼭지점은 얼마야? 그치. 얘 0 만드는 x 0 집어넣으면 0이죠. 근데 x축 방향으로 1만큼 이동하래. 그럼 얘는 x는 1, y는 마이너스 1이 되지. 됐어? 그럼 꼭지점이 얘인 식을 만드는 거지. 그럼 x가 1 나오려면 x 마이너스 1 제곱 나와야 돼. 2차 계수 똑같으려면 얘 들어가면 되죠. 다음에 y값 1 넣었을 때 얘 나오면 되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네. 됐어? 근데 얘가 얘를 지나면 어떻게 하자고? 대입. 그럼 얘 k가 샥샥샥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나? 이렇게 돼?
예.
됐어? 147번도 할까?
네.
그래. 이제 봅시다.
아, 빠진구나.
얘 꼭지점이 1, 마이너스인가?
예.
얘는 0인가? 그럼 얘가 마이너스 1이랑 2만큼 해야 얘 나오죠? 맞아?
예?
왜?
1이랑 마이너스 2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 여기에서 얘 더해야 0 나오는 거잖아.
예.
여기서 얘 더해야 얘 나오는 거잖아.
예. 예.
여기서 얘를 더해야 얘가 나오는 거야.
네.
여기서 얘를 더해야 얘라고. 근데 문제에서 P만큼 Q만큼이라며.
네.
너네가 한 거 똑같이 쓰면 돼. 별 이상한 짓 하지 마.
네.
너네 머릿속에 더하기 뺄셈이 원래 x 대신 x 마이너스 막 이런 이상한 생각이랑 같이 섞여 있어서 그래. 항상 표현을 하고 적어야 안 틀려.
아, 마이너스 3이요?
뭐란 거야? 어.
아, 얘네 저기 꼭지점 이동 말고 식 이동이랑 섞여 있어 지금 머릿속에.
아니, 그러면은, 그러니까 y는 ax 마이너스 p 제곱 그래프는
Y는 Y는 뭐? A.
A x 마이너스 p의 제곱.
이거,
네. 그 그래프는 y는 ax 제곱 그래프를 p만큼 간 거잖아요.
P만큼 간 거지, P만큼.
그치.
그럼 저건 1만큼 간 거 아니에요?
뭐가?
1만큼 갔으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면 마이너스 1만큼 가야지.
아니, 얘가 X 대신에 X-P를 넣어서 얘가 된 거잖아.
네네.
그지? 여기에 X- 이걸 넣어서 얘가 됐다고. 식으로 생각하면 어렵다니까.
아니, 애초에 저 4x제곱에서 1만큼 움직였으면 다시
음.
그래서 내가 누누이 얘기하잖아.
돌아오면 마이너스 1 가야지.
2차 함수는 꼭지점 이동식이라고 식이라고 생각하면 너가 그치 혼동이 된다고.
아, 네.
자, 그럼 계속 해볼까?
네.
야, 이거 식 만드는 것도 쉽다, 야. 12번. 야, 너무 쉬운 것만 있어서 뭐 설명할 게 없네.
아, 너무.
몇 번이요?
<laughs> 12번. 148번. 자, 보자. 얘 꼭지점 좌표가 얼마? 4, 이거지.
네.
얘랑 모양이 같으니까 얘가 같단 얘기지.
네.
그럼 y는 마이너스 2분의 1에 x 마이너스 4의 제곱 마이너스 5인가?
네.
됐어?
네.
아, 이때 ABC, 찾는 거야?
네, 네.
A는 마이너스 2분의 1, P는 마이너스 4, Q는 마이너스 5인가? 뭐 잘 곱하면 마이너스 10 나오겠네?
네.
네.
그죠? 넘어갑시다. 자, 부호 판단하는 거. 유형 13번. 자, 부호 판단하는 문제는 크게 두 가지에서 나와. 첫 번째는 표준형. 두 번째는 일반형.
일반형.
일반형에서 비교하는 거 뒤에 나올 테니까 뒤에서 할게. 자, 표준형에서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표준형이란 얘기는 뭘 구하기 위한 거? 꼭지점을 구하기 위한 거. 맞아? 그럼 여기서 꼭지점에 해당하는 건 P, Q죠. 그지?
네.
꼭지점 구해야 되는 거니까 구하고 시작하는 거야. 그럼 얘의 부호는 누구 따라가?
네?
꼭지점. 맞아? 꼭지점 위치 찾으면 돼, 그냥. 됐니? 다음 얘는 누구랑 연관 있어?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맞아? 그래서 얘는 얘면 양수고 얘면 음수 찾으면 되죠. 맞아? 그래서 이거 꼭지점 식으로 찾아놓고 해야 돼. 왜냐하면 간혹 얘네 부호를 바꿔놓는 경우가 생겨. 그러니까 꼭 꼭지점을 찾아서 부호 판단해라.
네.
149번. 자, 봅시다. 자, 얘
뭐야?
꼭지점 여기 있죠?
우리 맞아, 너희 없었다고.
맞아?
둘 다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
얘 x는 플러스 y는 마이너스네. 그럼 얘 꼭지점 p, q죠?
네.
얘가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
와, 씨.
뭔 식? <laughs> 자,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가 플러스죠. 맞아? 됐어? 넘어가도 돼? 86페이지. 이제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꿀 거야. 됐니? 일반형 이런 식이죠.
네.
이건 계산력에서 죽어라 해야.
됐어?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야 특징을 알 수 있으니까. 됐니? 그럼 얘를 들어서 하나 할게. 얘가 있다고 치자. 자, 하는 방법 순서 정할게 그냥. 자, 첫 번째 2차 계수로 묶기야. 어디까지? 1차 항까지야. 됐니? 그럼 얘 y는 마이너스 3에 묶이죠. x제곱에 플러스 마이너스인가? 플러스 5x까지 묶이지. 가로는 저 뒤에. 됐어? 여기에 플러스 4. 됐니? 자, 두 번째 가로 안에 얘기하는 거야.
네.
여기에 1차 계수에 반띵에 제곱을 한 번 더하고 한 번 뺄 거야. 됐니? 그럼 이거 반띵의 제곱은 이건가?
네.
다음 세 번째에 여기 마이너스 되는 애 있죠?
네.
여기 2차 계수랑 분배해서 나갈 거야. 그리고 완전 제곱식이야. 그럼 y는 마이너스 3배 이거 완전 제곱식.
X 플러스 2분의 5의 제곱 플러스 4분의 75 플러스 4.
얘 분배해서 나가면 그치, 얘 계산하면 돼.
아하.
됐어?
네.
어차피 나오는 거 세 줄이면 끝나.
네.
많아봐야 이거 계산하는데 네 줄이야. 됐어?
네.
합시다. 150번.
쌤 역시 똑똑하세요.
뭘? 자, 얘 봅시다. 얘 어떻게 하자고? 2차 계수로 묶자고. 어디까지? 1차까지. 그리고 뒤에 자리 남기라 그랬어. 맞니? 다음에 1차 계수의 반띵의 제곱 4죠. 한 번 더 하고 한 번 빼라고.
네.
어?
근데 암산 돼요? 그냥 이렇게 해도 돼요?
응.
제 기억났어요.
자, 다음에 얘 완전 제곱식. 분배해서 나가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11 되죠.
네.
어차피 식이 오래 걸리지 않아. 근데 왜 써놨냐면 검산할 때. 그냥 눈으로만 보라고. 즉시 지우고 다시 하지 말고. 됐어? 자, 유형 2번 해볼까? 아이 쉬워라. 이거는 일반형을 바꾸는 것밖에 없어서 유형들이 다 반복돼. 자, 얘 하재, 꼭지점. 하자. X제곱 마이너스 10x 이렇게? 안녕. 와우. 자, 얘 반띵의 제곱 이거. 맞아? 그럼 얘 x 마이너스 5의 제곱 플러스 25 이렇게 되죠? 그럼 꼭지점은 5,25 이렇게 나오나? 맞아? 그러면 얘 식 그냥 만듭시다. 2차 계수 1이니까 x-5의 제곱 플러스 25 이랬겠네. 그럼 얘 전개하면 x제곱에 10x에 플러스 50 이렇게 나오나? 그럼 얘랑 얘랑 같으니까 p는 5야? q는 50이고? 맞아? 넘어갈까? 자, 87페이지. 자, 축과 만나는 점인데 우리 축과 만나는 점을 간단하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합시다. 자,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축과 만나는 점 배우죠. 맞아? X축과 만나는 점. 얘가 무슨 절편? X절편. Y축과 만나는 점은 Y절편. 그럼 X축과 만나는 점은 Y가 0일 때 X값이지. 그지? Y축과 만나는 점은 X가 0일 때 Y값이야. 맞아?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일반형에서 하니까 일반형에서 확인을 해봅시다. Y는 페이지 폈어? 어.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인데, 자, y가 0이라며, 그지? 그럼 0 이렇게 되니까, 아, 여기서 x값이지? 얘는 무슨 방정식? 2차 방정식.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x절편은 뭐랑 같다고? 방정식의 해랑 같다고. 맞니? 다음에 x가 0일 때인데 0, 0 집어넣으면 얘밖에 안 나오죠. 맞아? 그래서 y절편은 뭐야? 일반형의 상수항이랑 같다고. 됐어? 그래서 너네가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이게 매년 똑같이 실수하는데 자꾸 얘를 y절편이라고 하는 사람이 계속 나와. 매년. 아니야. 일반형의 상수항이야. 전개해야 돼. 자, 합시다. 152번. 자, 얘 x축과 만나는 점인데 너네가 지금 이거 일반형이잖아, 그지? 얘 표준형으로 나왔을 때 x절편 어떻게 구해?
아우.
여, 에?
전개하는 거 아니야?
몰려, 저게.
이거 x절편.
어?
그냥 0 넣고 얘 2항에서 제곱근으로 풀란 얘기야.
네.
되니?
그걸 누가 몰라요.
아, 기억나.
그치. 아니, 전개한다니까, 분명히. 또 두 번째, 표준형은 딱 보면 x절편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할 수 있어. 뭐 보고? 요거 두 개 부호 보고. 얘네 두 개의 부호가 달라야지만 x절편이 있다. 같으면 없어.
보고 다른, 보고 같아요? 같아요.
그럼 얘 예를 들어서 2의 x-p의 제곱 플러스 3이야.
이게 달라서
얘 넘어가면 마3 되지.
없어요. 그러면 음에
그치. 제곱해서 음수 나오는 게 없으니까 없어. 그러니까 고민할 게 없다고. 되니? 그래서 제곱근 이용해서 잘 구하면 돼.
같으면 없다고요?
같으면 없다고.
많아도 개소리.
다를 때만 있어. 되니?
음.
자, 그러면 얘 x절편이니까 이거 방정식에 해니까 인수분해 그냥 하면 되겠네.
네.
그러면 x절편이니까 그냥 이렇게 쓰지.
네.
맞아?
네.
그지? 좌표로 쓰라 그러면 좌표로 쓰면 되는데.
네.
다음에 두 번째 y축과 만나는 점은 이거죠. 세 개 다 더하면 마이너스 1이네? 됐어? 자, 다음에 2차 함수 그리기야. 2차 함수 그릴 때는 기본적으로 세 개 확인해. 첫 번째, 꼭지점. 두 번째, y절편. 세 번째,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만 판단하면 돼. 이건 2차 계수지.
아,
됐어? 그래서 너네가 자꾸 그래프 그리는데 얘 다 구해놓고 여기다 자꾸 이렇게 눈금 그려. 이러는 거 아니야.
그건 누구요?
왜냐면 저기 답안지에 2차 함수 그래프 그려라는 건 되게 옛날 문제야. 더 이상 안 나와. 잘. 시험 문제에서 이거 낼 이유도 없고. 그러니까 아니 그럼 좌표 평면 주겠지.
나오면 눈금 그려요? 아니면? 아, 저요?
눈금. 모든 종 줄 거야. 서술형 답안지에. 서술형 답안지에 하는 원래 대표적인 거는 뭐냐면 점을 여기에 두 개를 더 추가시키는 거야. 좌표를. 여기에 x절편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y절편과 대칭되는 점. 일반적으로 찍어. 그러면 얘가 y절편 이렇게 있다 그러면 여기 좌표, x절편 두 개, 여기 두 개. 이렇게 다섯 개 좌표가 찍히게 돼. 이게 일반적인 그래프 그리는 방법인데 그리는 건 잘 안 나오니까. <clears throat> 아무튼 얘는 그냥 그림 그리고 나서 여기다 좌표 써. 그게 정신건강에 좋아. 되니?
네.
그러니까 이 눈금 그릴 필요 없다. 우리 그림을 그리는 가장 큰 이유는 무슨 사분면에 뭐가 있는지를 판단하기 위한 거지 얼마나 정확하냐를 찾는 게 아니야. 정확하냐는 당연히 정확하지 않지. 너네가 좌표 평면도 일정한 간격이 아니니까. 맞아? 그러니까 좌표 평면만 확인하면 돼. 자, 153번 확인해 봅시다. 자, 그래프 그리는데 꼭지점부터 찾으라 했으면 찾아봅시다. 마이너스 2분의 1로 묶죠?
여기는 마이너스 4x를 분배해서 얘 만든다 생각하면 되고, 가로 뒤에다 두라 그랬어. 여기에 상수항. 됐어? 다음에 이거 반띵의 제곱. 반하면 마이너스인데 제곱하면 4니까 한 번 더하고 한 번 빼고. 다음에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식. 다음에 얘는 분배해서 나오라 그랬어. 플러스 2니까 더하면 플러스 3. 됐어? 그럼 꼭지점은 2,3이죠. Y절편 이거. 얘 위로 볼록. 그러면 그래프가 2,3 있고 1자리 지나면서 지나면 되지 이렇게.
네.
됐어? 그래프 찾으면 되니까. 다음 유형 5번 평행이동이래. 우리 이차함수의 평행이동은 뭘 이용해? 꼭지점. 구하면 되지, 표준형. 하세요. 아이, 좋아라. 하자.
뭐 꼭지점 갖고 하려.
아, 그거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요.
예. 꼭지점 구하면 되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
여기에 반띵의 제곱이니까 1 마이너스 1 하면 되겠네? 그럼 여기까지 완전 제곱식이니까 x 플러스 1의 제곱에 이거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야?
저희가 배운 그 접선의 방정식 그런 내용이었어요.
예. 이렇게 14인가?
네. 16 마이너스
반띵의 제곱이니까 16 마이너스 16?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4의 제곱 마이너스인가?
4의 제곱 마이너스.
그럼 4, 마이너스 2야?
네.
얘가 이렇게 되려면 얼마 더하면 돼? 5. 얘가 이렇게 되려면 3 더하면 되네.
네.
맞아?
네.
자, 그럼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것 중에 이 꼭지점의 특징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하자.
뭐가 증가할 때 뭐가 감소?
이거 꼭지점의 x좌표로 만들 수 있는 거. 가장 대표적인 게 그지, 축의 방정식.
축의 방정식?
두 번째, 이 꼭지점이라는 건 아래로 볼록이든 위로 볼록이든 여기잖아, 그지?
네.
맞아? 증가 감소 그래프를 나누는 기준이라 그랬어.
아,
맞아? 그럼 얘는 여기가 증가고 여기가 감소고 얘는 여기가 감소고 여기가 증가잖아, 그지?
네.
감소 증가는 x랑 y의 변화량으로 한다 그랬어. 기억나? 증가는 x랑 y랑 변하는 게
같아요.
같아. 증가면 증가, 감소면 감소. 감소 그래프는 그치. X가 증가하면 y는 감소, x가 감소하면 y는 증가. 이렇게 표현한다 그랬어. 자, 그래서 얘는 증가, 감소 나누는 기준. 얘는 그래프의 범위. 자, 그래프의 범위라는 건 그래프 자체는 y값을 의미해. 근데 이 그래프는 여기서 밑으로만 그려져 있지. 맞아? <laughs> 뭐 수신우하니? 그럼 이 그래프는 여기 기준에서 밑에만 있는 거야. 그지? 3부터. 그래서 그래프의 범위가 이렇게 표현된다고. 되니? 물론 상권을 알면 뭐 최대값 이하면 되지만 그런 의미에서 안 나오고 그래프의 범위만 문제에 나와. 중3 때는. 자, 그럼 아래로 볼록이 만약 이렇게 있다. 여기가 1,2다 그러면 그래프의 범위는 이렇게 되겠지. 맞아? 그래서 그래프의 범위도 알고 있어야 돼. 됐어? 그래서 얘네 표현하는 거 알면 맨 뒤에까지 다 풀 수 있긴 하지. 그럼 해볼까? 155번. 자, 그럼 얘 그래프 잘 봐. 이거 증가 감소를 나누는 기준이잖아. 그지? 근데 x랑 y랑 값이 반대니까 증가야 감소야? 감소. 근데 얘 무슨 볼록이야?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laughs> 그치?
아니, 저 그거랑 헷갈렸어요.
자, 그러면
방향이랑.
맞아, 이거 헷갈려.
얘가 여기 기준에서 얘가 감소지. 꼭지점 오른쪽이네. 그지? 그럼 축의 방정식만 알면 돼. 그럼 표준형 해야 되는데 축의 방정식 어떻게 하냐면 얘로 이렇게 묶잖아. 그지? 맞아? 이때 이거의 마이너스 반이야. 그게 축의 방정식이야. 그럼 얘 마이너스 반하면 얘는 이거야. 그지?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면 되겠네. 아니, 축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이라니까. 표준형 다 구하기 전에. 이거 마반이 축의 방정식이야. 꼭지점 X좌표. 외워두라고. 아니면 표준형 끝까지 구하면 되고. 그럼 끝까지 구하고 합시다. 여기에 마이너스 7에 얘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3에 x 플러스 1의 제곱에 샤작한 마이너스 4 되나? 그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1. 됐어? 다음. 짜잔. 마지막 페이지야. 자, 이번에 모둠으로 다 한 거야.
어차피 선생님 외우셨어요.
없어도 돼. 자, 156번 풀어봐.
와.
선생님 다 외우셨어요.
나 그거 그냥 문자 오자마자 보냈어.
자, 보자. 얘,
핸드폰 하고 있었어, 그때.
얘,
너무
꼭지점과 마이너스 묶어내면 되죠.
박순혁 같아.
알았어. 되나? 이제 이거 반띵의 제곱 플러스 4 마이너스 4인가? 맞아? 그럼 얘 x 마이너스 2의 제곱에 플러스 9인가? 그럼 꼭지점 2,9네.
네.
1번 맞고. 자, 얘 이거지. 근데 그래프 이거지.
네.
여기 값이 y는 9니까 9 이하가 맞지, 그래프의 범위는.
네.
다음 3번 x절편이지?
네.
그럼 얘 0일 때 그냥 구하면 되겠네.
네.
그지? 근데 표준형이 쉬울 수도 있어. 얘 0일 때 구하면 되니까.
네.
그럼 x-2의 제곱이 9니까 x-2는 풀마 3인가?
3 x 빼기 2 풀마.
그러면 샥 하면 5 또는 마이너스 1이니까 맞네.
네.
다음 x가 2 이상이면 여기죠. 얘는 감소니까 x가 증가하면 y가 감소해야겠네.
네. 네.
됐어?
틀렸죠.
다음에 5번은 그래프 그려보란 얘기야. 그래프 그려야 해결이 된다. 그러면 얘 아니야.
근데 대충 감은
<laughs> 그래프 그려. 2,9. 그 다음에 얘 y절편 5니까 이렇게 만나면 되지. 여기가 5, 여기가 2, 여기가 9. 그래 다 지나죠? 그래프 그려보란 얘기다.
아니 근데 함수값의 범위 있잖아요.
그
응.
그게 일단은 그 뭐였지? 9인 건 알겠거든요.
응.
근데 그게 왜
y잖아, y. Y 값이 맥시멈 9까지밖에 안 올라간다고.
아, 그 소리예요? 아.
아이 뭐야.
자, 그 옛날에 정의역, 치역을 알고 있으면, 그치, 원래 그냥 나왔는데 그래프의 범위라고 안 돼 있고 그냥 치역을 구해라 이렇게 했는데 집합이 중학교에서 사라지니까 어쩔 수 없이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 안 써먹는 거지. 네, 다음 시간에 풀이부터 합시다.
이거 모르는데 어떡해요.